안녕하세요. 저는 안경광학과 취업 동아리 이룸의 회장 홍지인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안과 취업을 희망하는 3학년 학생 11명과 지도교수님 한 분으로 구성이 되어 안과 취업에 중점을 두고 활동을 하였습니다. 목차로는 동아리 설명, 1년 동안 저희 동아리가 했던 동아리 활동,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가 있겠습니다. 바쁘고 피곤한 현대사회에 놓치면 안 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눈 건강입니다. 잦은 전자기기 사용으로 안과를 찾는 환자들의 수도 많고 환자의 연령대도 많이 낮아진 요즘 저희 안경광학과도 시대의 흐름에 따라 최근 많은 졸업생들이 검안사로 취업을 하는 상황입니다. 또 검안사를 꿈꾸며 저희 과에 들어온 신입생도 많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검안사란 어떤 직업일까요? 안과에 방문한 환자를 검안하는 사람으로 환자의 눈 건강을 위해 보다 정확한 검사 능력이 요구되는 직업입니다. 동아리 이름은 검안사가 되고 싶은 안경광학과 학생들이 모여 안과 취업의 꿈을 가지고 학과 공부 이외에 검안사로서의 검안 능력을 발전시키는 활동을 하는 동아리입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들은 학과 수업 시간에 배운 여러 가지 안과 검사들을 동아리원들과 함께 연습하며 검안 실력을 키우는 활동 모습입니다. 대표적인 안과 검사들로 세극등 검사, 동체시 검사, 시야 검사를 해보았는데요. 서로 환자와 검사자가 되어 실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시뮬레이션을 진행해보기도 하고 검사자가 아닌 검사를 받는 환자의 입장이 되어 어떤 검사를 진행할 때 설명이 더 필요한 부분이 어딘지, 환자가 불편함을 느끼는 자세로 검사를 하고 있진 않는지 등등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하고 동아리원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검안 실력을 키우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다른 활동들로 현재 검안사로 일하시는 학교 선배님들이 안과에 취업하기 위한 본인의 노력과 면접 스킬, 그리고 취업 후 검안사가 주로 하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선배님들의 특강을 들은 후 동아리 조별 활동을 통해 기억에 남는 이야기들과 나는 어떤 검안사가 될 것인지에 대해 적어 이야기를 나누는 활동도 해보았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활동들을 1년간 진행해 보았을 때의 기대 효과는 먼저 명확한 취업 목표 의식을 수립, 강화할 수 있고 선배님들과 멘토 멘티 활동으로 취업 경쟁력 강화, VR 모의 면접을 통한 면접 두려움 극복 및 실전 면접 능력 강화, 다양한 취업처 확보가 가능하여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취업 역량 분석 및 강화를 통한 취업 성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안경광학과 취업 동아리 이룸 홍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